오늘부로 탈두합니다. 탈두.
호날두를 직접 실물로는 한 번도 못 봤어요. 1등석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실망 좀 많이 했죠. 거의 뭐 탈덕한다고 해야 되나요?
저도 축구 팬 중에 한 명으로서 사실 집에서 그 생방송을 봤어요. 아, 이거는 정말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라고 해서 제가 먼저 글을 올렸고 300, 400명 정도가 모였습니다. 티켓 가격의 30% 더하기 위자료 이런 식으로 청구를 하고자 합니다. 그 정도라면 충분히 승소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드바드라고 부회장, 유벤투스의 부회장.
네드바드라고 유벤투스 부회장. 네.
어깨 붙들고 쫄라서 계속 제발 호날두 뛰게 해달라고, 30분이라도 뛰게 해달라고, 너가 할 수 있지 않냐고 제발 해달라고 그랬더니 내가 어떻게 해? 호날두가 뛰고 싶지 않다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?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
It's not Juventus. It's not, unfortunately, it's not because Juventus, everybody talks with Ronaldo. Everybody Juventus.
그 선수가 프로 선수고 그 선수가 진짜 world class였으면은 계약 내용에 있는 45분이라도 조금이라도 이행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된다는 게, 그 사건 이후로부터 이제 탈도하면서 메시가 최고다. 호날두 선수가 방한을 안 하고 다른 유벤투스 관계자만 방한을 해서 사과를 한다 이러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날두 형 직접 와서 사과해.